이번에는 1957년 예, 4월 15일 황교안
음, 57년? 닭띠. 어?
전 국무총리였죠. 전전이지. 한참 됐죠. 이분이 안 나오시다가 다시 활동을 하시는데 요새 뭐
근데 나와 요새? 뭐 달라고?
모르겠어요. 국민의힘 뭐 당대표 출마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이 향후 어떻게 될까요? 이제
이분이 모르기는 해도 법을 다루셨던 분일 거야 아마. 그냥 로펌이나 내고 그냥 로펌에서나 그냥 하시든가 아니면 그냥 67세 되셨으니까 어디 그냥 토론이나 이제 초빙해서 뭐 그런 걸로 뭐 어디 연설이나 하루 좀 다니시지 왜 굳이 또 이런 데를 나오신대? 그런 복도 없으신데.
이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미래가.
뭐 국회의원을 하겠다고 나오시는 거야? 뭘로 나오시는 거야?
당대표 뭐 선거 때문에 나오신 것 같은데.
당대표? 그 깜은 아니시지 이제는. 물 건너갔지 이분은. 뭐 거기에 뭐 우리가 왜 일반 회사로 하면은 그거 뭐야 그냥 이사 해가지고 뭐 이사급으로 이렇게 대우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 뭐 건설사에도 보면 이렇게 감리 뭐 이렇게 좀 보고 막 이렇게 감사 정도? 그러니까 뭐 국민의힘에 뭐 감사나 뭐 이런 거 뭐 이런 감수는 쓰실 수 있겠지만 당 대표 우두머리가 되시진 않지. 이분은 철저하게 넘버 2거든. 근데 넘버 2인 사람이 당 대표는 한 개 당의 대표라는 거잖아. 그 복은 없으셔. 그리고 그 전에 이분이 그 박근혜 대통령이었나? 그때 국무총리 보셨나? 그랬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이분도 잠깐 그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구속되면서 그때 잠깐 그 대통령직을 보직 그 겸했던 적은 있잖아. 딱 이분은 넘버 2야. 넘버 2가 넘버 1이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당대표 무리수고 괜히 그냥 늙어가시는 노후를 조금 흠집을 내시려고 하시나 자기 스스로 왜 그런지 모르겠네. 아마
아, 지금 나와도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없다.
이거 좀 어렵지.
예전에는 당대표를 했었거든요. 예전에는.
그러니까 예전에는 했는지 모르지만 지금은 아무리 당색이 틀려도 젊은 의원들이나 초선 의원들이 원치 않을걸. 참 국민의힘 사람 없다. 참 인물 없다. 예.